아이 깊은 출산 특례시로 거듭나고 있는 용인특례시. 이곳에서 출산을 앞둔 예비 부모들을 만나봤는데요.
그다음에 인증해야 되지 않나, 이거?
어, 인증해야 될 사진 찍자.
어.
하나, 둘. 됐다.
음, 십 점 쌓였네.
음. 음.
찍은 사진을 어디론가 올리는 것 같은데 대체 뭘 하는 중인가요?
일단은 저희가 임신도 처음인데 아기 출산에 대해서 정보 얻을 곳이 찾다 보니까 워크온이란 걸 알게 됐고요. 보다 보니까 이제 남편이랑 같이 뭔가를 할 수 있는 미션들이 있길래 어, 되게 이거 재밌겠다, 추억 되겠다 해가지고 좋은 것 같아서 신청했습니다.
워크온 예비부모 챌린지란 임신과 출산의 실질적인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용인특례시의 프로젝트로 부부 출산교실 참여 등 다양한 챌린지에 참여하고 상품도 받을 수 있어 인기가 높습니다. 첫 출산이라 걱정이 많았지만 미션을 함께하며 출산에 대한 두려움도 이겨냈는데요.
어, 일어났다. 집에 가자.
쳐봐 내려놓고.
어, 아, 날씨 좋다. 내년이면 풀이랑 이렇게 넷이서 산책하겠다, 여기. 그치?
뭐, 그러네.
어, 애기 풀이 태어나면 풀이랑 같이 산책하는. 응.
음, 근데 이제 느껴져, 진짜.
응, 조금 나왔어.
그치.
신기하겠다.
일주일에 한 번씩 총 팔 주간 이어지는 미션 중 이번 미션은 부부가 함께 산책하기입니다.
산책한 것도 인증샷 올려, 올려야 돼. 응, 응.
음.
출발. 하나, 둘, 셋.
챌린지를 통해 다른 예비 부모들과 공유하고 소통할 수 있어 더 힘이 된다고 합니다.
일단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것도 좋았고요. 조금 더 미션을 통해서 돈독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고 좀 웃음이 많아졌던 것 같아요. 이제 예비 이제 임신하신 분들도 되게 이 부분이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일단 정보 얻는 게 가장 큰 것 같아요.
예쁜 아기 천사가 찾아왔다는 또 다른 부부. 내년에 출산을 앞두고 있는 이 부부도 워크온 예비부모 챌린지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용인시에 거주하고 있는 서른두 살 김지원이라고 합니다.
그의 아내 서른한 살 심가람입니다.
임신 이십육 주 차인 김지원 심가람 부부. 오늘은 특별한 미션이 기다리고 있다는데요. 과연 뭘까요?
이게 용인 시민이면 누구나 대여할 수 있는 임산부 체험복이에요. 오, 오, 무거운데? <laughs> 잠깐만. 이거를 메고 움직일 수가 있다고?
미션은 바로 예비 아빠의 임산부 체험. 임산부 체험복은 관내에 임산부 등록이 돼 있다면 보건소에서 무료로 대여할 수 있습니다.
내 몸무게가 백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인데
체험복의 무게는 약 칠 킬로그램, 칠 개월 된 임산부가 느끼는 무게랍니다.
이렇게 생활을 하고 있는 거야? 대단한데? 어, 자꾸 이렇게 배를 받치고 받치고 이, 일을 하게 되네.
임산부 체험을 통해 아내의 고충을 제대로 느낀 남편.
우.
고마움과 미안함을 담아 아내를 위한 요리를 준비하는데요. 아이고, 체격 좋은 지원 씨도 버거워 보이네요.
아내를 위해서 제가 미역국을 좀 만들어주고자 합니다.
사실 시작은 팔 주차 미션인 예비아빠 요리 실력 뽐내기 미션이었지만 어느새 진심을 다해 요리를 하고 있는 남편. 한편 아내는 걱정 반 기대 반으로 기다리는 중입니다. 드디어 아내를 위한 남편의 첫 미역국이 완성됐습니다.
어, 맛있게 드세요.
과연 아내를 위한 사랑이 담긴 만큼 맛도 있을까요?
많이 먹어야지.
음,
출산 후에도 해줄게. 간은 어때?
음, 조금 짜네.
음.
맛은 좋아.
음, 물 있으니까 한 입 먹고 같이 먹으면 돼.
음, 임산부 체험해보니 어땠어?
힘들었어. 아, 몸이 너무 무거워서 어, 땀도 많이 나고 다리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왜 그렇게 곡소리를 내는지 알겠네.
그래, 땀 많이 나더라. 음, 음,
챌린지를 통해 임신과 출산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닌 부부가 함께 준비하는 소중한 시간임을 깨닫게 된다고 하는데요. 부부간 애착 강화에 도움이 됐다는 응답이 무려 백 퍼센트랍니다. 이 밖에 용인특례시는 저출생 극복을 위해 난임 부부를 위한 의료비 지원, 다자녀 가정 지원 혜택 등 다양한 시책을 적극 펼치고 있습니다.
기존에 우리 용인은 아이가 탄생했을 때 아이를 잘 키워주십사는 취지에서 한 십오만 원 상당의 축하 지원금 쪽으로 물품을 선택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아이를 가졌을 시점에 저희가 출산 장려 차원에서 한 삼십만 원 정도 지원을 이제 해드리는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가능한 한 출산을 좀 지원하고 장려하겠다는 이제 생각이고요.
용인특례시의 저출생 정책 첫 번째, 워크온 예비부모 챌린지와 미션 성공 보상으로 참여 확대, 출산 장려금과 출산용품 지원금 확대 등 실효성 있는 지원 정책입니다. 출산 후에도 양육이 걱정이죠. 이 부담을 줄여주는 곳이 용인시 종합가족센터입니다. 그중에서도 공동육아 나눔터는 가장 인기 있는 공간인데요.
거기 있어요. 콩닥콩닥 보물 찾아볼까요? 얘들아, 여기 좀 봐. 나비가 말했어요.
왜 이렇게 하고 있지?
이거 뭐예요? 아이들은 또래 친구들과 어울릴 수 있고 부모들은 함께 육아를 분담하면서 정보도 나눌 수 있어 일석이조입니다.
저희가 일주일에 두 번 정도, 두세 번 이용하는 공동 육아터에 와서 지금 예, 놀이하고 있어요. 이 장소는 이렇게 품앗이, 그러니까 한 명의 가정이 아니라 같이 공동으로 이제 육아하는 엄마들이 모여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근데 이렇게 무료로 제공이 되고 또 저희가 원하는 시간대에 이용을 할 수 있으니까 어, 가정보육하면서 정말 잘 사용하는 장소예요.
여기에 양육의 부담을 줄일 수 있었던 특별한 프로그램이 하나 더 있답니다.
토요일 날 숲놀이 학교를 아빠하고 하고 있더라고요. 활동을 이용할 때는 아빠들도 오세요. 그래서 같이 좀 놀아요.
아빠의 육아 참여도를 높인 용인특례시의 비법은 무엇일까요? 도심 속에서 자연을 느낄 수 있는 용인자연휴양림. 보통의 자연체험 학습과는 달리 유독 아빠들의 참여가 눈에 띄게 많은데요. 목공체험 등 다양한 놀이를 통해 아빠가 육아에 자연스럽게 참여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저희는 산림청에서 인증받은 프로그램으로서 아이들의 유아 시기에는 사물에 대한 관심이 많기 때문에 직접 만져보고 체험하면서 네, 아기들의 호기심을 많이 유발할 수 있고요. 가족과 함께 미션도 수행하면서 가족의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가는 프로그램으로 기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자 잠자리는 엉덩이가 이렇게 꼬리가 빨갛지 않아요.
몸을 잡거나 아니면 날개를 이렇게.
아이와 함께한 오늘 이 시간, 아빠들은 어땠을까요?
만져보고
엄마 잠자리.
만들기도 같이 할 수 있고 뭐 근처에서 그 체험물 같은 것들 주워다가 자연에서 가져올 수 있는 물건들이 많아가지고 원하는 대로 꾸민다는 게 아이들이 되게 좋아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약간 아빠하고 같이 벌레들도 잡고 약간 구경도 하고 그런 게 재밌었어요.
이렇듯 용인특례시에선 저출생 정책 중 특히 아빠들의 육아 참여를 강조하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아육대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빠와 함께하는 유쾌한 육아, 뭐 이런 뜻인데요. 아빠들의 이제 육아 책임은 굉장히 커졌거든요. 그래서 아빠들이 우리 이제 아이들과 좀 더 다양한 체험을 하면서 어, 아이들을 더욱더 건강하게 키울 수 있도록 시가 이제 장려하고 지원하는 겁니다.
용인특례시의 저출생 정책 두 번째, 육아의 부담을 줄이는 공동육아 나눔터와 아빠의 육아 참여를 높이는 가족체험 프로그램입니다.
용인시 종합가족센터의 또 다른 자랑. 입구부터 시민들로 북적이는 이곳은 장난감 도서관입니다. 만 오 세 이하의 자녀를 둔 용인 시민이나 용인 소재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대여 가능합니다. 장난감부터 육아 관련 도서, 카시트 등 다양한 육아용품이 구비되어 있어 인기인데요. 장난감 도서관 덕분에 부모들의 경제적 부담이 한층 줄었다고 합니다.
일단 장난감 도서관 연회비 만 원이라는 점이 경제적으로 좀 비- 부담이 덜하고 또 다양한 장난감들이 계속 발달 단계에 맞춰서 어, 바뀌면서 대여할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 자판기.
현재 용인특례시 내에는 네 곳의 장난감 도서관을 운영 중인데요. 만 삼천여 점의 다양한 장난감을 보유하고 있는 데다 시에서 운영하기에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용인특례시의 저출생 정책 세 번째, 연 만 원으로 이용 가능한 장난감 도서관 등 세심한 배려가 돋보이는 지원입니다. 출산은 그 자체만으로도 축복받아야 하는 일이죠. 그리고 출산 후엔 산후조리도 중요한데요. 하지만 이 과정에서 소외되는 이들이 있습니다. 바로 청소년 산모들입니다.
실제로 청소년 산모 중에서 산후조리를 제대로 하지 못하는 열악한 상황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제 공공서비스 사각지대를 줄이기도 하고 이제 평소 기부의 뜻이 있는 관내 산후조리원들과 올해 오월 청소년 산모를 위한 지역사회 협의체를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전국 최초로 청소년 산모를 위한 지원을 시작한 용인특례시. 그 노력을 인정받아 전국에서도 우수시책으로 인정받고 있는데요. 용인특례시에 거주하는 십구 세 이하 청소년 산모라면 일주일간 자비 부담 없이 산후조리원을 이용할 수 있고 스스로 육아를 할 수 있도록 교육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용인특례시의 저출생 정책 네 번째는 청소년 산후조리원 등 사각지대 없는 지원 정책입니다. 임신부터 출산, 육아까지 아빠의 참여를 높이는 워크온 예비부모 챌린지와 가족체험 프로그램, 장난감 도서관, 청소년 산모 지원 등 사각지대 없는 용인특례시의 저출생 정책. 더 많은 아이들이 함께 더 행복해질 용인의 미래가 기대됩니다.
하트 좋아요.
하트.